오늘 아침 말씀 로마서 7장 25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바울 사도가 고백하는 그 사단의 사자, 사단의 가시를 여러분 아시죠? 대개 그 질병으로 그렇게 이해를 하죠. 그런데 오늘 보신 이 로마서 7장에서의 고백을 보면 질병이 아닌 실제 육신의 정욕을 두고 고백한 것일 수도 있어요. 간질 같은 질병으로 이해하기보다 앞뒤가 더 잘 맞아요. 사도 바울 본인이 자신의 정과 욕심을 두고 얼마나 극심하게 싸웠을지를 우린 그의 서신들에서 얼마든지 짐작할 수가 있죠. 그 증거가 오늘 보신 말씀에 바로 전절에 나옵니다. 24절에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리야. 그러고 나서 갑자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앞뒤가 안 맞잖아요. 그 다음에 보세요. 자신의 해결이 안 된 상태 그대로를 그저 진실하고 있는 거예요. 내 자신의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해결된 거예요? 아니죠. 우리가 아주 중요한 진리를 알 수 있어요. 결코 해결 못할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누기 원하는 내용 몹시 중요합니다. 바로 이거예요. 육신의 소욕을 무시하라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기본이 육에서 영으로 돌리라는 거예요. 육신 자체는 바뀌지 않습니다. 죄의 법을 섬기는 것은 결코 달라질 수 없는 사실이에요. 그런데도 우리가 내 힘으로 바꾸려고 애쓰고 애쓰다가 지쳐버려요. 자책하든지 자신에 대해서 실망하든지 주님을 향해서 송구스러운 마음도 가지지 않아요. 좋아진다는 소망이 없는 그 현실에 대해서 한탄하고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할 일은 바로 그 육신을 향하는 마음을 영으로 돌리는 일이에요. 육의 소욕과 맞서 싸울 그 힘을 거꾸로 영을 가까이 하려 힘쓰는 대로 돌리는 거예요. 여러분 내 안에, 여러분 안에 거듭난 영, 바로 여러분 자신의 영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결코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우리 누구나 우리가 믿는다면 내 안에 있는 그 영을 내가 가까이 할 수 있어요. 로마서 8장 13절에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하는 그 말씀, 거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우리 자신의 영의 힘으로 육의 소욕을 이겨낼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어떻게 그런데 그게 가능할까요? 예수님께서 내 영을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요한일서 5장 18절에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내 영을 지키고 계신다고요.
그래서 육에서 영으로 돌리는 일, 그 다음에 할 일이 이제 중요한 겁니다. 관심을 아예 꺼버리는 거예요. 관심 끈다는 게 뭐냐? 육의 생각, 육신의 소욕, 마귀 유혹, 거기에다가 우리 자신의 그 연약함에 매인 생각들 있죠. 아, 나 또 죄 짓겠네. 내가 힘써봐도 소용없는데 어쩌나. 그런 모든 생각을 다 지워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 전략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 사랑 쪽을 못 보게 하고 반대로 내 죄성과 연약함에 아주 그냥 내 시선이 꽂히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그 관심을 끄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 유혹의 힘이 마귀가 힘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아예 관심을 끄고 또 하나가 있어요. 더 이상 내 자신의 그 육신의 죄로 인해서 한탄하지 않는 것. 오늘 이 말씀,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육신은 죄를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알게 모르게 끊임없이 죄를 짓고 말지요. 바울 사도도 그 사실에 대해 한탄했던 것인데, 하지만 한탄을 감사로 바꾸고 있지 않아요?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하고 감사한 다음에 아주 편한 마음으로 해결이 안 된 상태, 그걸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육신의 일을 아예 우리 스스로 무시하라는 거예요. 그 무시하는 훈련을 의지적으로 하시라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는데, 사단이 너 또 죄 졌지라고 고소하면 그 앞에서 그냥 이렇게 피식 웃어버리고만 그냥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꾸중하실 것 같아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오히려 기뻐하실 일입니다. 그런데 그 무시하는 일을 이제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내 혼자 일로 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이 비결입니다. 내 마음과 시선이 예수님을 향하는 바로 그것만으로도 우리 육신의 소욕은 쇠한다는 거예요. 우리 그 사실을 분명히 깨우쳐야 해요. 그게 바로 육신의 소욕을 이기는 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와 부활로 활짝 열어주신 길입니다. 그런데 그냥 바라보기만 할 게 아니라 예수님을 정말 기뻐하면서, 그리고 예수님을 사랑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더 이상 육신의 소욕이 나를 괴롭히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육신의 소욕에서 해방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게 내가 싸우는 거예요? 아니죠. 내 육신을 내가 바꿔가는 일인가요? 아니에요. 죄의 법을 섬기는 그 육신은 그대로 있어요. 그런데도 육신에서 해방이 얼마나 좋습니까? 분명히 길은 열려 있어요. 실은 좁은 길도 아니고 활짝 열려 있는데 우리가 육신의 소욕을 싫어하기보다 그걸 내가 꽉 붙들고 놓을 생각을 안 하니까 어디 해방은커녕 뭐 끊임없이 노예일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어요?
오늘 이 바울 사도의 고백을 마음에 잘 새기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예수님이 바로 해방의 길입니다. 정말 예수님을 기뻐하시고 예수님을 마음 다해 사랑하셔서 육신의 멍에를 꺾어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 자신의 그 곤고한 사망의 몸에 매여 있지 않고 예수님을 향해 훨훨 날아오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